화면 보이죠, 일단님? 괜찮죠? 는, 나 목소리 또 끊기나? 잠시만. 됐다. 아, 음소거라고? 왜, 왜? 아, 아무튼. 아, 파트 안 나와서? 그래? 파트 안 나오면 곧 나오지 않을까? 모르겠다. 마요이님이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 아닌가? 맞나? 아, 맞, 맞는 것 같아.
미안, 하루미.
저, 이제 안 되겠어요.
괜찮을 거야. 아직 기회는 있어.
네?
유괴범의 요구는 무죄 판결이었잖아. 섣불리 마요에게 손은 못 대. 아직 오토로 씨는 유죄가 된 것도 아니니까. 울고 있을 때가 아니야. 지금은 행동을 할 때야.
그, 그 말이 맞습니다. 마요이님은 훨씬 더 괴로우실 테니까요. 근데 마요이님이 탈출했을 수도 있어. 어쩌면.
그래, 그러면. 어? 당신들! 아직 있었군요!
수, 수염 형사님.
하루미에게 있어서 이토노코 형사는 수염 형사라는 이름의 아저씨인가 보군.
그래도 형사라는 걸 기억하는 게 어디야. 얘는 형사 존재조차도 몰랐을걸? 원래는.
사나 이토노코 할 말이 있어서 왔습니다.
넌 이제 형사도 아닌 걸 잘렸으니까.
저 지금 바쁜데요. 이제부터 어쩌실 겁니까? 네? 잘리셨잖아요, 형사. 새 일자리는? 그겁니다. 저, 저는 이제 어쩌면 좋을지. 다음 봉급날까지 완전히 무수입입니다. 그, 그게 아니잖아요. 다음 봉급날은 영원히 안 온다고요. 아무튼 당신네서 일할 겁니다. 네? 네? 내일까지 오토로의 결백을 증명할 재료를 찾으실 거죠? 뭐, 그야, 그런데요. 합니다. 저도 돕겠습니다. 수사는 물론 사무실 경비도 완벽한다. 그리고 간단한 요리도 맡겨주십시오.
부탁드려봅시다, 나루호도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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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 요리가 뭐죠?
라면?
소면입니다.
아, 어쨌든 면이야? 나 쌀은 언제 먹어?
왜 내 주위엔 이렇게 면 좋아하는 사람이 많을까? 저도 그런 미츠루기 검사님은 처음 봤습니다. 증인이 자살을 해도 상관없다니.
세모김밥님 어서오세요. 또다시 오랜만. 그, 그런 말씀을 너무 잔인하십니다.
하지만 그 덕분에 진실을 알아냈습니다.
면도 쌀로만, 아니, 면은 밀, 뭐, 무슨 면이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밀가루, 밀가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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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오키테가미님! 오키테가미님, 어서오세요. 시기 차이가 있죠? 시기 차이가 크죠? 거의 일 년? 일 년에 텀이 있달까?
진실. 키리오 씨의 증언, 그건 과연 진실이었을까? 확실히 증언 자체에 이상한 구석은 없었죠. 하지만 근본적으로 납득이 안 가는 점이 있어요. 뭐가 말이죠? 왜 그렇게 오토로에게 누명을 씌우려 했는지. 그 이유 말입니다. 그런 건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 그렇담 그 증언은 거짓말이었다? 뭔가 또 내막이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미츠루기라면 그 정도 시나리오는 짤 수 있겠죠.
그, 그런 비겁한 짓을! 여자 검사분이 차라리 더 낫네요.
카루마 메이. 그러고 보니 카루마 검사는 어떻게 됐죠?
그런데 무사하니?
듣자니 저격당했다던데?
응, 둘 다 진실이지 않을까? 진범은 왠지 따로 있을 것 같죠. 매니저 아닐 것 같아.
아침에 법정에 가던 도중 권총에 맞으셨습니다. 용태는 어떻지요? 미츠루기는 생명에 지장 없다고 했는데. 그건 틀림없습니다. 맞은 건 어깨거든요.
근데 얘, 얘는 아, 얘는 아버지도 총 맞고 어깨였지 않아? 그때도? 어깨 맞고 얘도 어깨 맞고 뭔가 부전여전.
지금은 탈환 적출 수술도 끝나서 병원에서 자고 계실 겁니다. 어느 병원이죠? 오, 웬일이래? 가실 건가? 가실 겁니까? 문병하러? 아, 아니요. 뭐 기분 내키면. 당신 좋은 구석도 있군요. 법정에 못 나가셔서 죽도록 분해하셨습니다. 온몸을 바쳐서 두들겨 맞아주시고 오십시오, 채찍에.
두들겨 맞아주십시오, 나루호도군.
아, 역시 그만둘래요. 가만, 병원 이름은 분명...
아, 호타클리닉! 아, 왠지, 왠지 여기 가면은 뭔가 바뀌고 나, 바뀌어 나올 듯한 그런 느낌은 뭐지? 그, 그 가짜 원장님의 콜렉션에 또 추가가 되겠군.
어, 들어본 것도 같은데. 뭐, 한번 가볼까?
또 콜렉션이 늘어나겠군요. 일단은 이동해볼까? 응, 오늘 일도님 별로 분량 없으려나? 그러니 조사가 있었다는 걸 깜빡했달까나.
간수 말에 따르면 오토로와 함께 키리오 씨도 구치된 것 같다.
그럼 어서 얘기를.
두 사람 다 취조 중이라더라.
으, 으, 시간이 없는데.
정말 면회 시간이 다 끝나가는데.
음, 지금은 안 돼? 어, 그러면 조사도 하고 재판도 하면은 이거 오늘 끝나지 않을지도 모르겠다. 에이, 모르겠다. 그냥 흐름에 몸을 맡긴다. <laughs> 나, 나 생각, 생각했지만 안 했는데 채팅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왠지 다들 바빠 보이네요.
응, 내일 재판에 대비해서 증거를 준비하는 거겠지? 이봐, 빨리 피해자 리스트 돌려! 헛소리 마, 백 명이 넘는다고!
저기, 나루호도군? 오토로 씨가 그렇게 악당이셨나요?
아마 다른 사건인가 보다.
그래, 백 명이란, 백 명씩이나 피해자라니 무슨 일이지? 연쇄살인이면 무섭겠다. 그렇진 않겠지? 가대님! 가대님 어서오세요. 안녕. 시험 끝난 후 첫 주말을 맞이하신 자유로운 영혼 가대님이십니다. 자, 나루호도군! 단서를 찾아봅시다! 마요이님을 위해서! 아, 하지만 개인적인 일이 있으시다고. 흑! 난 몇 등이야? 누구야, 이거? 아, 아줌마.
어, 아줌마!
함부로 부르지 마, 이 삐죽머리야! 너 때문에 아줌마가 또 나쁜 놈 취급 받았잖아! 약속대로 루기 오빠가 검, <laughs> 검은 사진. 대체 왜 검? 아, 아주머니! 사십오만. 와, 지구 인구 육십억 중에 사십오만, 사십오만이나 하다니. 굉장해. 나의 순위! 저거, 저거, 퍼센트로 따지면은 상위 몇 퍼센트에 드는 거야? 어, 굉장, 굉장하다. 건들지 마셔! 나 참 이 헬멧 통풍이 안 된다니까.
저 왜 그런 걸 쓰시는데요?
흥, 아줌마는 마음의 문을 닫았다니까 그러네. 지나가고 싶으면 아줌마를 쓰러뜨리고 가시지.
일 났군.
지금 얘기 걸어봤자 아무것도 말 안 해줄 것 같은데. 또 뇌물이 필요한 느낌?
저기...
뚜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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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샤. 헤! 이 아줌마에게 말씀을 엿듣긴 백만 광년은 일러.
이런 이런 수사를 진행하려면 우선 이 우주인을 어떻게든 해야지.
그래, 시간 낭비하지 말고 좀 이따 오자. 응? 아닌가? 어, 근데 잠깐만. 왜 로비에서 아무데도 이동 못하지? 아줌마가 가로막고 있어서 그래? 나에게 뇌물이 있나? 음, 이, 이런 거 원하진 않지? 비록, 비록 피투성이긴 하지만 네가 좋아하는 이사오의 사진이라고? 나이프로 위협하자. 난 대화를 쭉 해볼까?
저기...
에이, 안 돼, 안 돼. 아줌마 삐쳤어. 삐꼈어, 삐꼈어. 제대로 삐꼈어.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
음, 다, 다른 데 갔다 오려면은 뭐가 없는데? 이제 구치소 가면은 뭐 돼 있나? 아닐 것 같은, 아닌데? 저 아줌마를 뚫어야 하는데? 너 뭐 있니? 응?
이 토노사맨도 가미야 키리오였군요.
그러니까 클리닉도 못 가고.
예, 나이프를 가지러 갔을 때 아니면 일을 다 마치고 돌아갈 때 둘 중 하나겠죠.
끝. 일단 다 제시해.
설마 이걸로 오토로가 스테이크를 먹었었다니. 당연한 것 아닌가요? 이걸 시신에 찌른 게 가미야 키리오였죠. 그렇게나 피해자가 미웠을깝쇼? 그보다 문제는 그렇게까지 해서 오토로에게 누명을 씌우려 했다는 거죠.
싫어하셨던 걸까요? 오토로 씨를? 매니저가 된 것도 뭔가, 뭔가 원한이 있나? 확실히 싫어하는 건 맞는데. 음. 아, 지금 우리 아이템 뭐 있어? 우리 아줌마를 현혹시킬 만한. 아, 그러고 보니 카메라! 야, 이 아줌마, 아, 아, 된다. 클리닉 된다. 되는구나. 아까, 아까부터 있었나? 이걸 또 그물 시야가?
설마 또 오게 될 줄이야.
응, 면회 손님? 음.
이거 일돈이 시키고 싶다.
아, 네. 어, 아니, 당신은!
에, 원장이 호탈하네.
아저씨 아직도 계셨습니까?
에, 말버릇이 그게 뭐여? 원장 선생님한테. 음, 음.
응, 누구? 아! 야야야야! 일돈님 운송아 풀었!
미, 미츠루기.
에, 원장이 호탈합니다. 오, 아침에 왔었지. 에, 무슨 일인가? 음.
선생, 메이는 카루마 메이의 상태로
에, 걱정할 거 없어. 에, 두말할 것 없이. 내가 말이야, 이 내가 직접 있지. 에, 히히.
아, 목소리 안 들린다고? 왜?
에, 그 왜 뭐더라 수술 말이야. 일단 했거든.
수술했대.
감사드리겠소.
아무래도 모르나 보군, 이 원장 선생의 비밀.
가엽기도 하지. 에이, 그녀 아주 겁에 질렸더군. 음. 에, 무리도 아니야. 음, 총에 맞았잖아. 안 그래? 내가 몰래 들어가니 꺄 비명을 지르더라.
에이, 위험해, 이 사람.
아니, 애초에 원장인데 왜 몰래 들어가?
아니, 귀엽더라고 정말. 얻어맞았지 뭐야, 채찍에. 엉엉 울어버렸어 나. 이, 정말 버릇이 될 것 같아. 음.
여러분, 에미 이렇게 위험합니다.
으겨!
응? 괜찮아? 돌아다녀도 돼? 병실로 돌아가시지.
차갑구만, 진짜. 차갑다니까 메이는 참.
응, 여러분, 저는 M입니다. 구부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그럼 나, 음, 슬슬 회진 시간이라서, 음.
뭐지? 나루호도 류이치. 그 손에 든 튤립은? 튤립? 오, 나름 병문안 선물까지?
역시 오는 게 아니었어, 병문안 따위.
응. 재판소 앞에서 맞았지. 오른쪽 어깨를 좀. <laughs> 별것 아니야. 이런 일은 흔해. 흔하다고? 역시 천조국에서 와서? 원래는 그대로 법정에 설 수도 있었는데. 안 돼요! 무리하지 마세요!
겁에 질렸었다고 들었는데.
그랬는데 이 검사가 억지로 끌고 오지 않겠어? 그렇게까지 내 공을 빼, 빼앗고 싶었나 보지.
어깨엔 아직 파난이 있었다. 당연한 처치다. 덕분에 네 어처구니 없는 거래에 뒤처리를 하는 꼴이 됐지만.
거래? 아, 그, 그거 묵비권?
거래.
거래?
카루마 검사? 너는 어제 키리오 씨와 겨, 거래를 했지?
무슨 소리지?
오토로 씨를 확실히 유죄로 만들려고 오늘 그녀의 증언을 거부시켰더군.
글쎄, 난 몰라. 그런 증거가 있어?
뭐라고?
운이 좋았군, 나루호도 류이치. 내가 법정에 섰으면 이 사건은 벌써 끝났을 거야. 하루도 안 지난 것 같아. 그냥 끝나고 직후인 듯? 뭐 오전쯤에 재판을 했거나 하고 오후인가? 근데 이렇게 멀쩡해, 얜?
키리오 씨의 위장을 숨긴 채로 말인가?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위장이 있든 없든. 내가 할 일은 하나. 오토로의 유죄 입증이지. 그러기 위해 쓸 수 있는 것은 뭐든지 쓰겠어.
카루마 검사. 카미야 키리오는 너하고의 약속을 믿고 있었어. 진실을 숨겨야 오토로가 유죄가 된다.
그, 그게 어쨌는데?
그래서 그녀는 누명을 쓸 뻔했어. 네 말을 끝까지 믿었기 때문에.
그건 그녀가 약했기 때문이지. 나하고는 상관없어.
너도 알고 있었을 텐데, 키리오 씨는. 아야!
슬슬 병원 면회 시간도 끝이야. 실례하겠어. 카가문이 이렇게 강력합니다. 왜 저러실까요? 갑자기 급하게.
괜히 와서 맞기만 했네.
아, 맞다. 룩이 있었지?
미츠루기. 미츠루기, 오늘 재판은 대체 뭐야? 너도 키리오 씨에 대해서는 알 거 아니야. 아무리 증언이 필요했어도 그렇게까지.
그렇게라도 말하지 않으면 그녀는 증언하지 않았을 거다. 잘 들어라, 나루호도. 법정은 인간을 심판하는 곳. 나는 목숨을 걸고서 그 자리에 서 있는 거다. 그래서 증인에게도 요구했다. 당연하지 않은가?
흠.
그러고 보니 미츠루기, 오늘 재판 때 드물게도 당황하던데?
흰자위밖에 없어.
증인, 그 카드. 이쪽으로 넘겨라, 어서! 니놈, 어떻게 이런 어리석은 짓을 했는가? 이 중요한 것을 지금까지 숨기다니!
흠.
그 카드 도대체 뭐였던 거야?
이건 말인가. 명심해라. 이건 극비정보다. 일절 발설하지 마라.
극비.
수사대가 몇 년을 쫓고 있다만 선내에서도 모르는 이가 많지.
아, 알았다.
이 카드의 주인, 이름은 코로시아 사자에몬이라고 한다.
음. 허허.
이름대로 킬러다. 실력 있는 킬러지.
키라.
킬러.
왜. 근데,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못 눌렀다. 시체의 곁에. 음. 그럼 역시 코로시아가 죽인 건가? 그니까, 여러분 반응이 없어서, 일단 반응이 없어서, 어, 무소식이 희소식인가 하고, 가만히, 야, 일단 하고 있기는 한데, 아직도 작, 작다고? 에, 근데 왜 나 패드로 봤을 땐 괜찮았지?
에...
코로시아 사자의 몬이라고?
코로시아는 대물림되는 이름이다.
그런가? 모바일과 피씨 차이? 대물림?
초대 코로시아는 백 년도 더 전 사람이다.
해.
사자의 몬은 삼 대째 코로시아의 이름을 물려받은 킬러지.
사자의 몬이라서 소라 카드를?
놈은 죽인 사냥감 옆에 꼭 카드를 남기고 간다.
어째서일까요?
의뢰인에 대한 의리 라고 생각된다.
의리? 의리!
<laughs> 빵 터지기 꼈기. <laughs>
카드를 남김으로써 자기 범행을 밝히는 거다. 의뢰인에게 살인 혐의가 생기지 않도록.
어...
코로시아는 의뢰인과의 신뢰를 무엇보다 중히 여긴다.
그래서 무죄로, 아, 그렇네. 그래서 무죄로 만들어달라고 한 거고. 그러면 의뢰인은 걔가 맞나 보네? 토노사면이?
의리와 인정에 사는 킬러라 할 수 있지.
킬러가 의리, 의리와 인정이라니. 그래서 그 킬러가 이 사건을?
그런 것 같다. 이 카드가 발견된 이상 틀림없을 거다.
코로시아 사자의 몬.
왜, 어? 뭐가 문제? 지금 오디오 때문에 문제가 될 거란 얘기예요? 그렇게는 안 들려? 왜?
오늘 재판, 실은 나도 궁금했었다. 너도 묘하게 서둘더군. 무슨 일이 있었나?
음...
이 녀석한테는 말해두는 게 좋을지도 모르겠군. 마요이가 유괴를 당했어.
유... 유괴라고? 범인의 요구는
무죄 판결이다.
그런 사정이 있었군. 서둘러서 수색대를 편성하지. 내일까지 해결하겠다.
내일? 하지만 내일이면 저, 정말이십니까? 나루호도군, 이 미츠루기 검사가!
위로는 집어치워!
나루호도군?
발견될 리가 없어. 단서가 전혀 없다고. 그녀를 구할 방법은 하나뿐이야. 어떻게 해서든 무죄 판결을 받는 수밖에 없다고.
나루호도, 이것만은 말해두마. 후지미노 이사오를 살해한 것은 코로시야 사자에몬이다. 그리고 그 살인을 의뢰한 것은 오토로 신고, 너의 의뢰인이지.
그만해! 그 말을 믿을 수는 없어.
알았다. 너는 수사나 계속해라. 이걸 가지고 가시지.
이건?
호텔은 현재 출입 금지 상태다.
<laughs> 친필 편지 이런 건가?
코리, 아, 코로시아 사자에몬의 실마리를 찾는 중이라서. 그걸 가져가면 들어가게 해줄 거다.
어월, 소개장.
어쨌든 마요이군을 찾아보도록 하지.
부탁해.
실례하겠다. 무슨 일 있으면 또 만나자.
미래에서 만나자. 아팡님 어서오세요. 나루호도군. 설마, 설마, 오토로 씨가 살인, 살인 청부를.
그럴 리는 없어. 왜냐면 그에게는 사이코록이 없었어.
하지만 질문이 네가 죽였습니까? 였잖아. 주, 자기 손으로 죽인 건 아니니까. 그, 그렇겠죠?
마요이, 부탁이니까 무사해다오.
음, 아무래도 설정 원래대로 되돌려야겠다. 일도님이 제 목소리 거의 안, 안 들린다고 해서 일단 바꿔는 봤는데 원래대로 되돌리는 게 나을지도. <laughs> 유괴범도 좀 띨빵한데? 이런 카드나 떨어뜨리고. 킬러다 라고 했지만 사실은 나루호도군처럼 허풍쟁이일 거야. 음, 이제 잘 들리죠? 그게 스밍 문제였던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이 안 들린다고 하니 참 난감하다. 우선은 이 카드로 핫! 풀렸나보다 자물쇠. 좋아, 힘내서 나가보자. 어, 나가면 돼? 마유의 운명은 그쵸, 아무래도 음, 괴로운 건 우리 둘로 족하자. 근데 전에 여기 조사해봤으니까 그냥 나와볼까?
아니, 소아님하고 할 때도 그랬댔어. 계속 내 목소리 끊겨서 안 들린다 그래가지고. 에휴. 어, 뭐야. 우와, 여기는 또 어디람? 역시 그 호텔이 아니었나 보네. 저기 보이는 건 비디오인가? 아무튼 무슨 단서를 찾아둬야지. 그래서 언니한테 보여주는 거야. 조사, 조사. 일단 저 곰돌이, 곰돌이 푸 코스프레를 한 곰인형이 신경 쓰인다. 으, 역시, 아, 이거 문인데? 이건 카드로 철컹할 수도 없을 것 같고. 문 밑에 작은 입구가 달려있네? 내가 좀 더 말랐더라면 나갈 수 있었을지도. 아니야. 그, 그건 아닌 것 같아. 마유에게 새로운 재능을, 재능이 있다는 걸 발견했어. 뭐지? 소파에 액세서리가 놓여있어. 곰돌이구나, 이거. 귀엽다. 이거 뭔가 딱 봐도 이상해 보이지 않아요? 수상한데? 곰돌이가 왜 저렇게 기, 기워져 있어. 근데 이 곰돌이 꿰맨 자국이 엄청 많네? 퍼즐인가 설마? 음, 뭘까나. 코로시아 곰돌이. <laughs> 쿠마시아. 쿠마에몬. 쿠마에몬 좋다. 사진이 있다. 이거 여자네? 꽤 예쁜걸? 어? 어, 이거 아닌가? 그 유리에 씨 아닌가? 어, 뭐가 써있다. 어디 보자. 사랑을 담아, 유리에. 흠. 이건 어쩌면 단서가 될지도. 아, 여기 혹시! 그, 오토로 신고방 아닐까? 그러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 오, 컴퓨터다. 컴퓨터 만져본 적이 없단 말씀이야. 정말. 그래도 이거 배경 나름 이천일 년, 이천이 년 아니었어? 저, 전원 스위치가 어딨는지 모르겠다. 좀 쇼크다. 이건 뭐지? 이 스카이라이프? 뭐지 이거? 안테나 맞나? 그리고 비디오네? 참 기계가 많이 있네. 근데 왜 이런데 안테나가 있는 거지? 어!
안 되지요. 마음대로 돌아다니시면.
아!
아무래도.
덜덜덜. 어? 어? 왜 이래? 자, 자, 게임 멈춘 듯?
응? 응? 어? 나 왜? 왜? 나 게임 멈췄어. 아까, 아까 로드 한 대부터 다시 해야지. 아니, 세이브 한 대부터. 그냥 할게요.
아무래도 당신의 변호사분은 실패하신 모양입니다.
나, 나루호도군이? 아르찡, 어서와, 안녕. 아, 아르찡은 방금 전에 있었던 이 난장판을 보지 않게 되어서 다행이야. 어서와, 늦었지만. <laughs> 왜 이리 리, 계속 리방에서 무슨 일인가 싶어서 들어왔나? 음, 좀, 좀 세팅이 안 돼가지고 몇, 몇 번 좀 리방을 했네요. 미안해. 아, 어쩐 오랜만이야.
아무튼 당신은 얌전히 계셔야 합니다. 그렇게 못하시겠으면 도와드릴 수도 있습니다만.
도, 돕다니. 어쨌든 마요의 탈출은 못한 거네.
죽은 자는 말이 없다고들 하지요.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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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자!
처음에 말씀드렸을 텐데요. 저는 킬러라고요.
<clears throat> 그, 거짓말, 킬러라니. 시험, 아, 시험 아직 안 끝났어? 그렇구나. 불쌍해. 아, 다음 주까지.
사람은 겉보기와는 다르다고들 하지요.
아니, 겉보기도 그렇게 생기신 분이 무슨 말을. 나루도군!